경찰이 혐의를 부풀리면 변호사가 증거로 반박하나요? 경찰이 혐의를 과대하게 설정하거나 사실관계를 왜곡할 경우 변호사는 의뢰인 입장에서 조사 기록, 물적 인적 증거, 진술 일관성 등을 검토하고 이를 근거로 반박 자료를 수집합니다. 변호사는 혐의 확대나 편향된 해석을 바로잡기 위해 증거 보전, 현장 조사, 관련 문서 확보 등을 진행하며 필요시 법적 의견서 작성과 절차적 이의 제기를 통해 불리한 수사 기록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의뢰인의 권리 보호와 향후 공판 전략을 위해 모든 증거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대응 방안을 마련하여 경찰의 과도한 기소 시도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